패딩 잠바 무조건 드라이하지 마세요. 구스 다운 패딩 드라이 맡기면 오리털의 천연기름 유지가 줄어들고 보온력 떨어져서 드라이 무조건 맡기면 안 돼요. 더러워진 목, 소매 칫솔로 애벌 세탁 후 지퍼, 단추 모두 잠그고 옷은 뒤집어서 각각 단독 세탁. 표백제나 섬유유연제 사용하지 않고 중성세제로 찬물 또는 30~40도 미온수에 세탁. 시트 넣었더니 이염 잡고 형광증백제 흡착. 세탁 끝난 패딩은 건조대에 눕혀서 직사광선을 피해 말려줄게요. 자연 건조된 패딩은 패딩 리프레시 모드로 패딩 볼륨 살리기. 네팔 장인이 핸드메이드로 만들어 단단함부터 다른 프리미엄 뉴질랜드산 천연 양모볼. 화학성분 무첨가, 피부에 안전하고 건조시간 단축, 전기세 30% 절감. 주름 방지, 정전기 방지, 흡수력 높이고 옷감 손상 방지. 빵빵하게 볼륨 살리는 다듬이질 효과. 충전재가 뭉친 곳은 없는지 목걸이로 가볍게 두들겨 충전재 사이 공기 좀 살려주면 끝.